야, 너가 먼저 잘못했잖아.
뭔 소리야? 애초에 너가 먼저 화냈잖아. 나 삐짐!
나 삐짐.
너희들을 서로서로 잘못한 대로 체포한다.
잘가.
찰칵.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용서해주세요.
얼른 다. 으아! 아니, 몰라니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니, 저희가 매번 용서해줘서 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감옥에.
그래서 오늘은
감옥을 탈출하며 화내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정해주는 어마어마한 벌칙을 내주고 화를 내지도 않고 킹받게 하고도 않아야 합니다.
그럼 가자.
네, 어디로 탈출해야지? 저기 있다. 모찌 얼른 가자. 우리 화 내면 안 돼.
우리 화했어요.
자, 그리고
이 영상 우리 화했어 영상인데.
가지 말아봐.
그럼.
아니, 왜 넘어?
우리 혼자 하다 못해요.
잠시만.
쉬운 모드로 바꿔.
이미 나 쉬운 모드인데?
눌러줘요.
잠시만, 잠시만.
눌러주세요.
내가 누를 테니까 너 가지 말아봐.
응.
잠시만. 가라. 내가 처치할 테니까 너가 버튼 눌러봐. 내가 처치하고 올게. 기다려봐. 너 변신 안 해.
어?
쟤 왜 이렇게 잘해? 오케이, 처치했다. 내가 누를게, 얼른 와.
저 이거 다시 태어났어.
어떡해.
얼른 가.
초록. 아니, 파랑, 파랑. 잠시만. 파랑 누르지 마.
맞아.
아, 가지 말아봐. 내가 얘 처치할게. 오케이, 처치했다. 모찌야, 나 잘했지?
응, 잘했다.
방해꾼은 다 없애자, 우리.
맞다, 맞다.
뭘.
실수.
자, 얼른 나.
다른 사람이 눌러.
얼른 나, 얼른 나.
응.
왔다, 왔다. 퇴치했다, 퇴치했다, 퇴치했다. <laughs> 아, 여기.
내려가자.
여러분, 근데 이제 모찌도 목소리 예뻐졌죠?
내가 감기 걸렸어요.
저도 감기 걸렸어요. 에?
콩물 훌쩍훌쩍.
내가 여기 누를 테니까.
아, 뭐야. 응. 다시 한 번만 더 해줘.
<laughs> 미안해.
아, 이상해.
그러면 너가 해봐.
나 잠깐 다시 갈게 해줘.
나 여기 있는데. <laughs> 이번에 내가 해보면 안 될까?
잠깐만, 내가 나중에 봐.
힝. 그래도 양보를 해, 그래. 힝.
어디 갔니?
여기야. 왔다. 여러분. <laughs>
초록색 버튼 누를까?
여기.
돌아간다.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 맞춰줌.
회전목 맞춰라. 아, 제가 10개 티니핑 아시죠? 제가 10개 티니핑송 그거 외웠단 말이에요.
저도 외웠어요.
같이 부를래요?
아니요. 저는 뭐 노래나 그런 거는 춤은 그렇게 추고 싶어도 노래는 별로 부르기 싫거든요.
그럼 저만 노래 부를게요.
근데 우리 이거에 집중해야지.
난 노래 부르는 데 가고 싶은데.
아니 근데 여기 감옥 사장이 귀가 엄청 밝아가지고 우리 탈옥하는 거 들킬지도 모른단 말이야.
아하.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나 작게 부를게. 라라 쭈핑 다장에 꼬라지 솔직해 솔직히 당당해
야, 여기 CCTV 있는데? 여기 봐봐. 야, 그냥 조용히 하자.
그래도 소리는 안 들리지 않을까?
아니, 내가 유튜브에서
네.
<laughs>
잠깐만요. 화면 고정.
유튜브에서 봤는데 소리도 들리는 게 있던데.
뭐지?
응, 그런 CCTV가 있나봐. 요즘 거 뭐.
뭐야?
점프하지 마시면 바람이 당신 날려버릴 것입니다. 점프하면 안 되나봐.
그런가?
점프하면 안 돼, 뭔지? 절대 하지 마.
오, 난리. 점프해봐.
응.
점프해봐. 이런. 모라비 여러분들. 이거 봐봐요.
잠시만, 잠시만.
하나, 이거 봐봐.
오케이. 나 지금 보고 있어.
다람아, 이거 봐봐. 하나, 다람아, 이거 봐봐.
응.
이렇게 돼.
<laughs> 점프? 난 안 나가네. 얼른 가자.
아, 답답해.
그래도 통과. 나 빠질 뻔했어.
아, 이거 그냥 가도 되는데.
여러분, 저희는 지금 인내심에 집중하고 있군. 내가 끌게.
그냥 가면 어떻게 돼? 괜찮은데.
내가 버튼을 눌러서 그래. 버튼을 떼고 올까?
어.
근데 버튼 안 누르고 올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왜? 나는 버튼 눌러줬잖아.
뭐라면 여러분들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아니, 근데.
아, 나 화장실 좀.
아이, 그게 아니야. 여러분, 근데 왜 어디나 자기가 갈 때는 버튼 누르고 왜 제가 갈 때는 버튼을 안 눌러주려고 하는 거죠? 그것이 궁금합니다, 저는. 모찌 관찰일기를 써봐야겠어. 랄랄라. 일단 먼저 가고. 여긴 또 어떻게 가는 거지? 아, 하도모드네. 모찌 빨리 와.
아, 나 화장실 갔다 왔어. 왜? 아, 맞다. 기다리는 게 힘들었지. 맞자. 여러분들, 저 요즘 카피바라 고라는 신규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나 버튼 눌러주세요.
모찌가 정말 열심히 하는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제가 카피바라를 아주 좋아해가지고 하게 된 거거든요. 카피바라 엄청 귀여워요. 저 지금
일단 우리 게임에 좀 집중을 해야지.
아, 또
내가 버튼 누를게.
독가스 없는데.
독가스가 당신을 죽일 것입니다. 이게 뭔 말이야?
아, 독가스가 저기 있네. 야, 때리면 어떻게 돼?
아니, 왜 계속 내가 갈 때만 뜨고 그래?
아니, 너 지나왔잖아, 이미. 너 지나왔을 때 됐어.
아니, 그래도. 응. 아니, 그래도. 에? 어? 에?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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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실수로 하드 모드 눌렀는데 저기 빨간 선이 생겨가지고.
야, 나도 하드 모드로 가. 에?
예? 나 독가스에 죽었어.
독가스 없앴어.
아, 고마워.
저 빨간 선은 뭐야?
얼른 삭제 그거.
싫어, 나 이렇게 해서 가볼 거야.
그럼
근데 한쪽에만 있어가지고 피하고 갔는데.
저희 그러면은 이번에는 하드 모드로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나 이상한 거 눌렀어.
이제 빨강은 제가 끝낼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된 것 같아요. 하드 모드가 그래도 저희한테는 쉬웁니다.
아, 카스테라.
여러분, 저희는 지금 간식으로 카스테라 먹고 있어요.
눌렀다?
아시도 이거 게임이라는 거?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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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눌러줄게.
얼른 오세요.
빨강 눌러! <gasps> 떨어질 뻔했다. 빨강.
보이니까 괜찮아요. 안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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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언제 버스가 간다.
돼!
일부러 죽은 것 같은데.
아니야.
이게 뭐야? 팀 동료가 통과하지 못했습니까? 다시 태어나고 다시 시도하십시오. 이게 뭔 말이지? 달리기. 나 speedrun이야.
Speedrun.
죽었어요.
CCTV 다 있는데? 이거 뭐야? 약간 게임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그러게 CCTV가 온 곳에 다 있어.
그런데 경찰이 CCTV 확인 안 하나 봐.
그러게.
하지만 현실 경찰님들은 아주 검증을 철저히 하는 아주 멋진 히어로.
맞아, 뭐야, 죽었다, 나 모르고. 빨리 갈게.
그저저저저 재밌다.
나 지름길 탔다.
응? 아, 거기 옆으로 가는 지름길?
응.
나도 거기 탔는데.
얼른 가자.
응, 잠시만, 나 문자 왔다.
알았다. 기다릴게.
응. 저희 엄마군요.
야,
어.
제목 빨간 코예지 뭐야?
에? 제 별명을 부르면 어떡해.
<laughs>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뭐야, 벌레다. 이거 보여줘.
뭐?
이거 그거 제목 그거.
안 돼.
알았어.
자, 여러분 그럼 다시 가볼까요? 빨강! 여러분 근데 영상 찍을 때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가 나더라고요.
몰라!
아니 왜 화든데 말해줄 거 아니야.
아까 화면이 보였지.
잠시만 뭐야 이거. 아!
노란색 상자를 터치하고 점프하세요.
노란색 상자를 터치하고 점프하세요? 이게 뭐야?
우와, 점프력이 높아졌다. 해줘! 뭐해? 아니, 눌러줘야지.
예, 화내면 안 돼요.
파랑!
파란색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아, 너가 초록색을 눌러봐. 나 알겠다, 알겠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뭔데?
아! 이거 누르고 내가 또 파랑을 누를게. 아니, 초록을 누를게. 여기 저 머리 좋죠? 그다음 잠시만 저기 밑으로 내려가봐. 내 파란색을 누를게.
아, 말을 하고 눌러야지. 초록 다시 눌러. 하나, 둘, 셋 하면 갈게.
하나, 둘, 셋.
응? 점프력이 부족해.
그러면은 너가 파랑을 눌러봐줘.
응.
나 알겠다, 알겠다. 머리카락 없어져요. 여기 와잖아. 그 다음에 파랑을 눌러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또 빨강을 눌러주세요. 빨강. 그 다음에 내가
왜?
떨어졌다.
잘하고 있다?
아니, 미안해. 초록 좀 눌러줄 수 있어?
이건 내가 나중에 갈 거야. 너 눌러라!
아니, 너가 말하기 전에 내가
맞아.
눌렀어, 눌렀어. 괜찮아?
됐어, 됐어.
여러분, 저희 꼭 싸우지 않을게요. 네. 그리고 이 영상 보니까 약간 좀 싸움이 줄어든 것 같잖아요. 지금 벌써 화를 한 번도 안 냈어요. 그치? 버튼 색상이 변경됩니다.
팀 동료의 머리수? 어!
아, 내가 파랑, 내가 빨간, <laughs> 야, 나 피부색이! 너 좀.
그럼 나 파랑 갈게. 아, 피부색이 파랑이라.
안녕. 아니, 뭐해. 저기 누가 한 명 해줘야 되는데.
아니, 내 머리를 밟고 오라니까!
아니, 너가 파랑을 해야 한다니까. 파랑을 눌러야 내가 너의 머리를 볼게.
눌렀다.
아니, 파랑을 누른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내 머리를 밟아. 너가 파랑이 됐잖아. 그러면 빨강을 밟으면 안 돼. 그리고 나는 파랑을 밟으면 안 돼. 오, 왔다, 왔다. 가자, 가자.
나 파란색 좋아해.
나는 빨간색. 여러분, 빨간색이라고 제가 피를 좋아한다는 건 아닙니다. 오해하실까봐.
색깔 체인지다.
색깔 체인지.
계속 색깔 체인지라고 했다. 색깔 체인지 안 보이긴 하지만. 왜 걸렸어?
네.
나 죽었어.
모찌야.
여러분, 나를 이렇게 말해. 모찌는 점프의 여왕이다.
아, 근데 왜 계속 그런 걸로, 나 기다려주면 되지. 왜 그렇게 말하라고 해?
CCTV 있으니까.
응.
그러니까 내가 어디서 뭐 어떤 유튜브를 봤는데 이런 거 만드는 사람이 하면은 CCTV가 죽는데.
무슨 말이야, 그게?
아, 아무튼 왜 그래?
아, 아무튼 우리 영상 찍. 아니, 나 이거 버튼 때문에 못 간단 말이야. 너가 같이 눌러줘야 돼.
네? 이게 뭔 말이야? 나 괜찮아.
아니, 봐봐. 너가 같이 눌러야 내가 색깔이 변경된다고.
그럼 나 죽어야만 해야?
에.
이쪽 파란색. 나 눌러놨어. 가자, 색깔 체인지. 여기 빨간 것도. 그다음에 여기 없애고 가자. 가자, 가자.
뭐?
그러고 보니 쉬운 모드 하고 지나가고 하드 모드로 바꾸면 된대.
아, 나 여기 가야 해. 나 저기 가야 해.
아, 오케이.
기다려 갈게.
빨리 와. 빨리 와, 불아. 아니, 불이 아니고 물인데. <laughs> 여긴 또 뭐야? 아, 떨어진다. 시계 간다. 시계 간다.
제가 지금 이 스킨색이 올드 스쿨이거든요. 올드 스쿨이 더 빠른 것 같기도. 지금 다람이가 빨리?
내가 빠른 것 같은데.
더 빠른 데 가보자. 나도 더 빠른 데 가야. <coughs> 잠깐만.
나 노란색 위치로 쓰는데 이렇게 커져래줬어. 모찌야, 나 점점 커지고 있어.
나 무서워.
나 이만큼이니까 안 커졌어.
나 무서워.
노란색, 아, 여기로? 자.
어이.
아, 너무 조그만데, 얘? 나도 갈게.
뭐, 아, 다람아. 너 약 먹을 때 알약 먹어?
응.
아니면 물약 먹어?
물약.
나 알약 먹어.
응.
이번엔 내가 커질게.
어. 도와주세요, 모찌몬. 어, 잠시만.
비정상적으로 커진 모찌.
<laughs> 머리 밟아!
아야.
도착했다.
나 살려줘.
열었어. 점점 작아질 거야, 이제.
제 유행어입니다.
너 방금 욕한 거, <laughs> 욕한 거 같다. 너무 큽니다.
아니. 나 너무 작아졌어.
아, 너무 작아.
너무 느려. 뭐야.
샤라! 점프력도 완전 낮아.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
모찌야, 한 명이 그대 재탄생해야 하나봐.
내가 갈게. 모찌야.
빠빠이.
나
하드 모드였으면 여기 하드 모드 눌러봐. 하드 모드 눌러봐.
원래 하드 모드 눌리고 있어.
얼른 재탄생이야.
나한테 고맙게 생각해주렴. 놀랐어.
맛있다. 아, 잠깐만요.
아, 잠시만, 잠시만.
저 1분 남아가지고요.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야.
엄마! 몰라. 뭐야, 이상한 데 들어왔어.
뭐야, 뭐야, 뭐야?
다행이다. 여기 들어있어.
안 돼! 세로로 됐어! 세로로 됐어, 여러분!
아니, 얼른 해.
아니, 나 지금 세로로 돼가지고 보고 있었단 말이야.
됐다. 아! 뭐야, 나 뛰어가지고 죽었어!
아니, 이번엔 내가 제가 몰라. <laughs> 야, 너무 느려, 진짜! 이런 사이사이 다 조심해야 한다니까. 눌렀어요?
아니, 나도 뛰어 죽었다니까?
그냥 한 말인데 왜 그래? 여기 또 뭐야?
내 필카트 사이를 지나가고 있어.
아이, 지나가는 거. 잠깐만. 커지는데? 와, 커지.
이제 나 갈게. 아, 답답해.
자. 너 끝부분에서 점프 점프하면서 와야 돼.
대체 뭐? 아!
빠질 수도 있거든.
나 답답해.
이제 와서 재탄생. 여기, 여기. 눌러용. 하! 거기가 아니야. 여기야, 예삐야.
아, 맞다.
여기 너무 어두워. 아니, 감옥이 왜 이렇게 커? 벌써 23분이나 했어.
맞아. 아닌데?
나는 23분인데. 아, 너랑 나랑 다르잖아. 나 작은 걸로 했어. 어?
나도 작은 걸로 했는데. 에이. 해주세요.
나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해줘요. 해줘요. 다람몽.
네. 나는 다람다람 다람몬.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도 이제 자.
해주세요.
빨강.
왜 그래, 무서워.
아니, 왜 이런 걸로 무서워하는 거지? <laughs> 랄랄라. 너무 작아서 불편해.
맞아, 다행히도 내가 이제 사람
이 정도면 큰 게 낫다. 나 죽는.
상자에 서 있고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응? 뭐라는 거야 그게? 파랑 상자에 서 있고 다른 사람이 들고 있습니다.
빨간 상자인가? 어, 뭐야? 다음 너가 먹었구나. 아, 떨어졌어. 축하해.
이번엔 누가 해봐.
아유, 아예 못 가.
아, 그러니까 다시 밀어, 이쪽으로 밀어서 갈 수 있지 않아? 어, 맞다.
아, 가위바위보 해서 할래?
아니, 근데 이번, 아까 전에 내가 해봤잖아. 튕기는데 자꾸? 어, 왔구나. 왔다, 왔다, 왔다. 이번엔 내가. 너 이제 반대쪽에 가면 돼.
가고 있어, 나.
반대쪽에 가면 돼요.
갔어?
어, 반대쪽.
아이, 얼른 해.
눌렀어! 여기.
어허.
에? 어, 에? 뭔가 좀 이상한데?
어, 나 지름길 있어. 치킨 소리가 이상해.
그게 어쩌면 지름길이 아니, 아니 지름길이 아니다. 원래 갈 수 있는 길이었지도. 가자, 가자. 그쵸, 그쵸. 여러분, 이거 언제 끝날까요?
몰라. 벌써 우리 25분이나 했어.
나도 25분인데 어떻게 할지. 조심해야 돼.
이거 언제 끝내? 이 통과야.
2탄 해야겠네요. 아, 근데 또 2탄 하려면은 너무 또 많이 가야 하잖아. 그치?
어! 깼어!
우와, 깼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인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인사. 네, 오늘은 놀이를 해보며 감옥을 탈출해봤습니다.
네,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잠깐, 너희가 왜?
나요. 같이.